고급 주택 화성 태안 삼 지구 외벽 메지 작업. 안녕하세요. 위드제이하우스입니다. 오늘은 화성 태안 삼 지구에서 고급 목조주택을 시공 중인 현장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육십 평대의 넓은 목조주택 외벽에서 메지 작업이 한창 진행 중입니다. 메지 작업은 벽돌 사이에 틈새를 메워주는 과정으로 주택 외관의 완성도를 높이는 중요한 작업입니다. 메지 작업의 중요성. 메지 작업은 단순히 틈새를 메우는 것뿐만 아니라 외벽의 내구성을 높이고 미관을 개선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번 화성 목조주택 현장에서는 레드톤의 벽돌 타일과 잘 어울리는 회색 메지를 최종 선택하여 고급스러운 외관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비둘기색, 회색, 농회색 중에서 비둘기색으로 샘플링을 해보았지만 최종적으로는 회색이 가장 어울린다고 판단했습니다. 현장 정리 및 폐기물 처리. 공사 현장은 항상 어수선하기 마련이죠. 하지만 이번 현장에서는 폐기물을 정리하고 깔끔하게 주변을 정리하는 데에도 많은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어수선하게 널려있던 폐기물들을 반출하고 나니 현장이 한결 정돈된 모습입니다. 이런 세심한 정리 덕분에 작업 환경이 더욱 쾌적해지고 작업 효율도 높아집니다. 시공 현장의 모습 사진 속에서는 여러 명의 숙련된 작업자가 벽돌 타일 사이사이를 메지로 채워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은 꼼꼼하고 정교하게 작업을 진행하며 완성도 높은 결과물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번 화성 태안 삼 지구 육십 평대 목조주택 시공 현장은 고급스러운 외관과 세심한 시공 과정을 통해 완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메지 작업을 통해 레드톤의 벽돌 타일이 더욱 돋보이게 되었으며 깔끔한 현장 정리로 작업 환경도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멋진 프로젝트가 많아지기를 기대하며 완공 후에 멋진 주택을 기대해봅니다. 건축 시공에 관련하여 자세한 상담을 받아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명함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고 꼼꼼하게 일 대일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